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촌철. 똥 묻은 놈과 겨 묻은 놈. 정당 해산과 장관 낙마. 1.1 이진숙, 제자 논문 가로채기 의혹. 논문 베끼고 학생 이름 빼. 1.2 막전막후 엉망진창 장관 후보자들. 그래도 낙마자는 없다. 촌철. 촌철은 촌철살인에서 따온 말이다. 촌철은 다른 이의 생각이나 뉴스가 아닌 필자의 생각을 짧게 정리한 것이다. 이재명 정부 첫 내각 구성을 둘러싼 논란은 예상보다 심각하다. 특히 이진숙 사회부총리 후보와 강선우 여성부 장관 후보는 과감히 버릴 필요가 있다. 내란 잔당인 국민의힘에 자칫 끌려다녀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를 바로 세우는데 큰 방해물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강선우는 12.3 계엄 당시 평소와 달리 화장 하나 하지 않은 모습으로 국회 본회의장을 지키며 계엄 해제의 역할을 했다. 강선우는 이날 주권자에게 제대로 눈도장을 찍었다. 이게 계기가 돼 국무위원 후보에 올랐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전직 보좌진들의 직장 내 갑질 주장이 사실이라면 절대 강선우를 국무위원 자리에 앉혀서는 안 된다. 갑질 중에 갑질을 일삼았다고 볼 수 있는 폭로이기 때문이다. 여성가족부가 양성평등부 등으로 부처 이름도 바뀌고 역할도 확대된다. 역할이 확대되든 아니든 여성가족부는 차별 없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앞장서야 하는 부처이다. 더욱 더 갑질 논란의 인물이 장관직을 맡아서는 안 되는 이유이다. 2.1 팩트체크 이재명 정부, 국민의힘 위헌정당 해산 가능한가? 2. 통합진보당 해산. 국회의원직 상실. 촌썰. 2014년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 당시 헌법재판소는 매우 신중한 입장을 보였다. 그러나 헌재가 아무리 신중해도 내란 특검 수사 결과 국민의힘 의원들이 내란에 가담한 게 나오면 상황은 매우 심각해질 수 있다. 통진당 사건 때도 검찰의 수사와 기소가 이뤄진 후 정부가 정당 해산을 청구했다. 이번 특검 수사 과정에서 국힘 지도부의 내란 가담 정황이 구체적으로 드러날 경우 정당 해산 재판을 받아야 할 수도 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의하여 정당이 해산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정당 등록은 말소되고 잔여 재산은 국고에 귀속한다. 제일 중요한 국회의원직은 비례이든 지역구이든 따지지 않고 즉각 의원직을 상실한다. 정당법에 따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당의 해산을 집행한다. 정당 해산 결정이 난다면 그때 국민과 다른 정당의 석고대죄를 해도 만시지탄에 불과할 것이다. 지금 당장 국민과 국회, 사법부 앞에서 무릎 꿇고 과오를 인정하고 사과를 해야 최악의 상황을 피할 기회를 얻을지도 모른다.
국민의힘은 겨 묻은 게 나무라기 전에 자신에게 묻어있는 똥부터 치우는 게 급선무이다. 그래야 목숨이라도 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인텔리TV였습니다.